간지나는 포르쉐를 타고 성공 가도를 달리는 한 남자.
빨간 스포츠카, 명품 시계, 훤칠한 외모에 스마트함까지. 어릴 적 TV에 나오는 의사들의 모습은 너무나도 멋있었다.
어린이 백혈병 재단 기부건은
5천만 원 송금하세요. 스태프들은 의사를 믿고 따랐으며
아이고 원장님 덕분에 다 낫습니다.
정말 다행입니다. 환자들은 의사를 존경했다.
이번에 새로 들어온 프락셀 레이저인데요.
세대 구입하겠습니다.
도우동 개업식은 어떻게 할까요?
화환이랑 와인 보내세요. 제일 비싼 걸로. 그래서 나는 의사가 되기로 결심했고 일평생을 바치는 피나는 노력 끝에 의사가 됐다.
그리고
들어오세요.
출근한 성공을 찾아온 또 다른 남자, 박원장.
어디가 아프세요? 살려는 드릴게.
선생님, 병원도 오픈빨이 있나요?
아픈 팔이요? 여긴 내과인데.
개원만 하면 환자들이 줄 서는 거 맞죠?
혹시 의사세요?
저도 선생님처럼 스포츠카 탈 수 있을까요? 저도 선생님처럼 부자 될 수 있을까요? 선생님! 갈 때 가더라도 담배 한 대 정도는 괜찮잖아. 한 대 같이 피자고 기운 좀 받게. 생긴 거 조폭처럼 생겨가지고. 야, 끌려가기 딱 좋은 날씨네. 어? 아이, 좀 나!
사실 원장 또한 내과 원장이었지만 환자가 많이 없어 고민 중이었는데요.
원장 선생, 이 집 커피가 타요.
아이고, 정말 다행이네요.
이번에 저 얼음 정수기가 새로 나왔는데요.
아, 그냥 제일 싼 걸로 세 통 살게요.
원장님, 저희 무선 인터넷은 어떻게 할까요?
옆 카페 와이파이 공짜 쓰세요.
우리의 탈모머리 박원장 원장의 험난한 개원의 순환기 지금 시작합니다.
드디어 개원을 했습니다. 심지어 마포대교도 보이는 곳으로. 아니, 뭐 비록 오전엔 한 명도 없었지만 장사는 원래... 아, 저기 진료는 원래 오후부터잖아요.
개원 첫날 환자가 없어 고심에 빠진 원장.
원장님, 퇴근해 보겠습니다.
아, 벌써 퇴근 시간이에요? 뭘 했다고?
출근 했잖아요.
이때 메시지를 하나 받게 되는데,
와이프인가? 개원 첫날이라고 응원 메시지라도 보냈나 보네. 아, 여보! 왜 안 말리냐고요? 의사 남편 둬서 고생을 좀 했어야죠. 레지던트 때부터 집에 들어간 날을 손에 꼽을 정도니. 혼자서 신혼집 단칸방 계약부터 이사, 가구, 살림하느라 고생했고
애끓는 박원장의 마음도 모르고 카드를 시원하게 긁어대는 아내 사모님 아니고 사모님.
가구를 샀네요.
옷을 샀네요. 잘했다, 우리 사모님. 나 왔어.
어, 오빠 왔어? 나 잠깐 나갔다 올게.
열심히 일하고 돌아왔지만 아내는 약속을 나가버리고 폰게임에 빠진 자식들한테 무시당하는 찬밥 신세인데요.
요즘 애들이 다 부모보다 게임이나 친구 좋아하죠 뭐. 다른 부모들은 혼내고 타이르고 하겠지만 저는 친구 같은 부모가 되자는 생각입니다. 그래야 고민 있을 때 편하게 얘기하죠. 진로 상담이든 연애 상담이든.
그렇게 다음날 여전히 환자가 없는데 이거 마케팅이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닌가?
마케팅이요? 아니 무슨 제가 치킨집 사장도 아니고 저 의사예요, 의사. 정직하게 열심히 하다 보면 환자분들이 알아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참다 참다 인터넷 검색도 해보는데
아, 혹시 첫 손님? 첫 환자?
정수기 대금 부탁드립니다. 아, 여기 박 원장 내과요? 여긴 글렀어요.
20년차 베테랑 수간호사 미영이 여기 취직한 이유가 있었으니
아는 저는 저기 대학병원 생활하다가 말년 좀 편하게 보낼까 해가지고.
드디어 개원 후 찾아온 첫 환자.
아, 이쪽.
여기 앉으시면 됩니다.
어디가 불편하세요?
나가 불편한 것이 한두 군데가 아니오.
그런데 말하라는 아픈 곳은 말도 안 하고 할미는 뺨치는 미친듯한 폭풍수다를 늘어놓기 시작하는데 심지어 발톱까지 깎아달라 부탁하는 할머니.
선생님이 좀 깎아줄 수 있겠어?
아, 예, 저 깎아드려야죠. 예.
얼마요?
1,500원이요.
겨우 1,500원?
깎아줘.
이 와중에 내고?
안 되는 거 아시잖아요. <laughs>
알지. 아이고, 고맙기도 여라.
맛있게 드세요.
아유, 그래요.
들어가세요.
세상에 쉬운 일이 어디 있겠어요. 명예의 길은 이렇게 멀고도 험하다는 걸 새삼 느꼈습니다. 그래도 저 때문에 편히 주무실 할머니를 생각하면. <laughs>
원장님, 점심 식사하셔야죠.
기빨린 원장은 점심 식사도 거부하는데요.
원장님, 제가 지금까지 거쳐온 개원의만 5분이 넘습니다. 다들 개원 초에는 바쁘다는 핑계로, 적응이 안 됐다는 핑계로 끼니를 거르곤 해요. 그럼 정작 지치는 건 환자가 아니라 원장님 자신이 됩니다. 앞으로 원장님의 몸은 원장님만의 몸이 아니에요. 이 지역 환자들의 몸이라고요. 그러니까 힘드시더라도 끼니 챙기셔야 돼요. 오늘은 부대찌개가 땡기는데 2인분부터 배달된단 말이에요.
진료 재개 후 찾아온 두 번째 손님.
아, 어서 오세요.
그런데 뭔가 상태가 이상해 보이는데.
어디가 불편해서 오셨어요?
맞춰보세요.
예?
내가 어디가 아파서 온 건지 맞춰보시라고요. 의사면 그 정도는 알 거 아니에요.
아니, 제가 무슨 점쟁이도 아니고.
모르시는구나?
아프신 거 맞긴 맞아요? 꾀병이면 나가주세요. 다른 환자분들 오셔야 돼요.
에이, 손님 하나도 없더만. 원장님, 저 다름이 아니고 제 물건 하나만 사주시면 내 바로 나가드릴게요.
뭐야, 초콜릿 판매원인가?
심지어 이렇게 까먹을 수도 있다니까.
안 먹어요. 이씨.
맛있는데요?
고심하던 원장은 선배들을 찾아다니며 조언을 들어보기로 하는데,
우리 동네 카페 가입해서 알지? 얼굴만 보고 병명을 맞추더니 처방해준 약 먹고 1시간 만에 나았어요. 이런 거.
그건 거짓말 아닌가요?
어? 거짓말이 왜? 뭐 문제 있어?
인터넷 마케팅하는 법부터
돈 되는 건 사실 피부 미용이지.
피부 미용 같은 비보험 상품을 만들어 파는 것.
이게 된다고 이게.
내과 개원하자마자 피부 미용하기가 좀...
이때까지도 아무도 몰랐습니다. 우리 박 원장이 평생 가난한 의사로 남게 될 줄.
깜짝이야. 아, 뭐예요?
왜? 박 원장! 평생 가난하고 싶지 않으면 장사꾼 마인드를 기억하라고.
그리고
결국 병원도 서비스업이에요.
환자와 소통하는 요령까지.
리액션이 생명이죠. 어머머머, 우리 똥꼬 얼마나 아프셨을까요? 뭐라고요? 그 상태로 여기까지 걸어오셨다고요? 이런 식의 공감과 리액션.
아, 진짜 대단하시네요.
그래도 부족하다 느낀 원장은 잘나가는 인근 내과도 염탐해보기로 하는데요.
아니, 염탐을 하겠다는 게 아니라 그냥 동네에 같은 내과 진료하시는 선배님은 또 어떻게 하시나 궁금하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인사도 드릴 겸 이렇게 음료수를 사가지고. 이게 다 환자야? 이 지역에 유난히 아픈 사람이 없는 게 아니라 여기 다 있었어?
얼마 전 찾아왔던 진상 환자처럼 막무가내로 몰아붙이는 원장.
어디가 아파서 오셨죠?
아, 예. 저 한번 맞춰보세요.
네?
어디가 아픈지 한번 맞춰보시라고요. 의사라면 그 정도는 알 거 아니에요.
네?
그래. 나도 어제 이렇게 당황스러웠지. 잘난 터줏대감 의사의 실력 좀 보자고. <laughs>
분명히 아픈 분이 많네요. 마음이 아프신 분. 약을 팔러 왔으면 제가 사드리고 그냥 돈이 필요하면 제가 그 돈을 드리겠습니다. 대신 지금은 아픈 환자분을 1초라도 빨리 진료해야 하기에 이제 그만 나가주시기 바랍니다.
멋지다. 이게 바로 짬에서 나오는 바이브구나.
그렇게 원장은 명의의 짬바에 감명받고 돌아가는데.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개원한 지 얼마 안 된 초보 원장은 딱 보면 티가 나요. 어느 겁없는 놈이요. 내 병원 앞에 와가지고 내과를 개원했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내가 한번 가봤지. 가서 보니까 <laughs> 갈 필요가 없어.
박 원장이 못난 놈 이러려고 의사 됐냐?
돈에 목숨 거는 자신의 모습에 순수했던 과거를 떠올리는 박 원장.
놀라서 햄부 좀 잡아봐.
이걸 제가요?
레지던트 시절 선배의 부탁으로 미숙아를 돌보게 된 원장. 하지만 잠깐 졸았다 환아를 위험에 빠뜨렸는데요.
야! 신새끼가 너 환자 죽는 거 보고 싶어? 너 의사면허 반납해 이 쓰레기 같은 새끼야. 가. 가서 회식들 준비를 하라고 이 쓸모없는 새끼야.
쓰레기, 어쩌리, 등신.
끔찍한 의료사고를 낼 뻔한 박 원장은 의사로서의 소명의식을 갖고 환자를 위하는 의사가 되기로 결심했죠.
아! 열심히 살겠습니다. 환자들을 위해 이 한몸 바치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래, 돈을 쫓지 말고 환자를 쫓자. 리액션? 비보험 진료? 거짓말? 아주 굶으면 어때? 난 나의 길을 가리라. 난 의사다. 난 내과 박 원장이다. 아, 여보, 아이 카드 이제 그만 쓰기로 했잖아. 원장은 난데 왜 개원타고 자기가 내고 다니는 거야 맨날.
퇴근하려는 이때
오빠.
어?
모림이 찾아오는데.
짜잔.
이게 다 뭐야?
오빠랑 미니고사 하려고 준비했지? 짠! 어때? 돼질래?
그렇게 우리는 소박하지만 따뜻한 둘만의 고사를 지냈다.
원장은 가족의 생계를 위해 자본주의의 노예가 되기로 마음먹는데요.
오늘부터 비보험 진료 늘릴게요.
그럼 환자가 부쩍 늘 수도 있는데요.
어떻게든 더 벌어야죠.
아, 그렇죠. <laughs> 너무 잘 됐다 싶어서 그럽니다. <laughs> 네.
우리 환자분 얼마나 아프셨을까요? 우리 환자분 엄청 엄청 아프셨겠어요.
소아과 비보험 진료가 시작되자 급격히 환자가 늘어나는데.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 어머니 꽉 잡아달라니까.
아니 이거 직원이라도 더 뽑아야 되는 거 아닌가?
직원도 안 뽑냐고요? 아, 지금 빚이 얼만데 인건비가 늘면 고정비도 늘어나잖아요.
이에 원장은 모림에게 부탁해보기로 하는데.
안 돼? 놀고 싶다고? 아, 너무 바빠서 놀고 싶다고? 알지, 집안일 바쁜 거.
집으로 돌아가던 원장은 치킨을 포장하려 가게에 방문하는데.
여긴 알바가 왜 이렇게 많아요? 치킨 팔아서 인건비 나가면 얼마 남지도 않겠다.
장사 안 해보셨죠?
저요? 저도 장사하고 있는데요.
나도 처음엔 인건비도 안 나오고 그랬죠. 그렇다고 직원 줄여봐요. 손님들 불편하고 하면은 매상이 바로 쭉쭉 떨어지지. 당장 돈은 안 되더라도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하면은 매출은 뒤따라오게 돼 있어요. 서비스업도 결국은 투자라니까.
투자?
그래 얘들아, 더 떠들어라. 환자들 다 나가게.
원장은 결단을 내리고 직원을 더 채용하기로 마음먹죠.
직원 한 명 더 뽑읍시다. 혹시 주변에 아는 사람 없어요?
귀찮은데.
하지만 고정비가 추가로 나간다는 사실에 심란한 원장.
웬 한숨이야. 또 머리 빠졌어? 아, 그러니까 집에 있을 때는 가발 좀 벗고 있으라니까.
아, 누가 들어? 아, 임대료에 인건비에 고정비는 자꾸 늘고. 아, 돈이 자꾸 어디서 새는지.
아니, 이런 거 하나하나가 다 돈이거든. 당신 이렇게 고생하는데 병원장 사모님으로서 나도 한몫 해야 되지 않겠어?
여보.
원장은 미영의 추천으로 이력서를 받게 되는데,
일 잘하기로 소문난 친구인데 마침 일자리를 구하고 있다고 해서요.
그 남자는 미영의 아들이었죠.
아들, 어리버리한 초보 개원이 아니면 이런 기회 없어. 알지?
어머니, 전 이게 범죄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전 내년에 꼭 자격증 딸 거거든요.
자격증은 있잖아. 경력이 없는 거지. 응?
그렇죠.
어제 연습한 거 한 번만 더 해보고 들어가자. 시작. 차지훈 광명대 보건행정 3년제 과선배는 김치모 그는 의사촌.
그런데 신입 간호사를 뽑는다는 소식을 들은 모림이 직접 면접을 보기 위해 찾아왔는데요.
그래도 새로운 사람은 제가 좀 같이 봐주려고요.
<laughs> 그렇죠. 사람은 여럿이서 보는 게 좋으니까요. 네. <laughs>
그렇게 시작된 실무 면접.
아무래도 환자들이 편안함을 느끼는 게 중요하잖아요.
아니, 내과에 휠체어 밀 일 얼마나 했다고.
준비됐으면 시작해볼까요? 일단 S자 코스부터. 어쭈, 겉모습만 잘생기고 속은 빈놈인 줄 알았는데. 휠체어를 잘 미시네요.
매일 아침 고독한 환자의 길을 떠난다. 이건 뭐 일종의 동행이 아닐까. 예, 뭐 이런 마음으로 하루하루 해왔습니다.
유턴까지 이렇게 부드럽게 코너링이 훌륭하시네요.
쉬워 보여도 이런 게 아주 기본적이면서도 쉽게 따라하기 힘든 부분이죠.
모림의 마음을 낚아챈 지우는 위장 취업에 성공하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 쌤 못 보던 얼굴이네. 새로 오셨나 봐.
얘들아, 우리 잠깐만 자리 앉아볼까?
얘들아, 형아 괴롭히지 말고.
얘들아, 형이 잠깐 그 차트 정리 좀 하고 올게.
어머, 지훈 씨, 차트 내가 다 정리했어요.
엄마.
엄마라니? 어느 엄마 부르는 거야?
민지 엄마? 성희 엄마? 아니면 나? 기훈이 엄마?
그게 아니라요.
소아과 진료 늘렸다더니 어린이집이 다 됐네.
저런 인재가 이 동네에 있었다니 탐나는데.
당분간 시끌벅적해서 쉬러 오긴 걸렀네.
옥상으로 갈까?
콜.
응? 그럴까?
아들, 조금만 더 힘내. 어렵게 들어온 이 자리, 이 바닥은 버티는 놈이 이기는 거야. 박 원장 내과입니다.
아유, 오늘 고생 많았어요. 앞으로도 이렇게만 부탁해요.
에?
아니, 오늘은 지훈 씨도 새로 왔으니까 점심은 지훈 씨가 좋아하는 메뉴로 시킬까?
삼계탕이요.
아, 내가 닭을 잘 못 먹어서.
그럼 아웃백?
아웃백에 트라우마가 있잖아.
족발.
징그러워.
김치찌개.
아, 싼 거 시키면 내가 미안한데. 아유, 맛있어 보이네. <laughs>
떡볶이를 먹으며 서로에 대해 알아가는 세 사람.
지훈 씨는 집이 어디야?
아, 저 미아동이요.
미아동? 창안서도 미아동 살지 않아요?
네, 맞죠, 미아동.
아, 이런 우연이 있나? 아, 심지어 성도 같고. 응?
오, 그렇네요, 맞네.
이거 뭐 아들 아니야?
아우, 원장님도 참 무슨.
아이, 농담이에요. 같은 차씨인데 아들일 리가 없잖아요. 아니, 뭐 둘이 닮은 구석도 하나도 없고. <laughs> 부모님은 어떤 일을 하시나?
저 아버지는 안 계시고요. 그 어머니는 간호.
간호? 간호사?
간호! 간호! 간혹 일을 하신다 그러지 않았어요? 그 몸이 좀 안 좋으셔가지고.
지훈 씨가 가장이구나. 어? 자, 힘내자고.
힘을 내는 데는 이 떡볶이만 한 게 없더라고요, 원장님. 세상에.
차이명 쌤, 아, 누가 보면 엄마인 줄 알겠어. <laughs>
이 새끼 눈치챘는데 저 엿먹이려고 그러는 건 아니겠죠? 이제 지훈 씨에 대해서 그만 물어보시고 원장님에 대해서도 좀 알려주세요. 우리도 잘 모르니까. 혹시 원장님 뭐 예전에 기억 남는 환자는 없어요?
마침 이 떡볶이하고 관련된 환자가 있긴 있었죠.
과거 젊은 나이에 암에 걸린 나영을 케어했던 원장.
저 선생님, 제가 떡볶이가 너무 먹고 싶은데 좀 사다 주시면 안 될까요?
무균실에 그런 거 안 되는 거 아시면서.
알죠. 근데 선생님, 저 어차피 얼마 못 사는 거 차라리 하고 싶은 거 하다가 죽을래요.
원장은 그녀를 위해 떡볶이도 사다 주며 교류를 했는데,
대박. 아, 감사해요, 선생님.
제가 사다 드렸다는 거는 비밀이에요.
당연하죠.
선생님 여자친구 없죠? 저 여기서 나가면 데이트 해드릴게요.
<laughs> 아이, 저보다 더 멋진 사람 만나셔야죠. <laughs>
아주 슬기로운 의사생활을 찍으셨네.
아, 깜짝이야! 언제 왔어요?
내가 더 놀라라 진짜.
그래서 둘이 어떻게 됐어요?
하지만 얼마 안가 상태가 악화되었고.
일어나보세요. 환자분!
야, 안 되겠다. 입수 준비하고 ICU arrange.
네, 알겠습니다. 샘보 주세요.
네. 하느님, 부처님, 알라님, 조상님, 히포크라테스님. 아, 누구든 제발, 제발 나영 씨 좀 살려주세요. 제발요.
정말 있는 종교 없는 종교 다 갖다 빌었죠.
그래서 그 환자는 어떻게 됐어요?
아, 어떻게 됐냐고요?
기적처럼 나아서 퇴원했답니다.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 형님은 또 언제 오셨어요?
아이, 박원장 내과 분위기 좋네. 다 같이 떡볶이도 시켜 먹고 오손도손 옛날 얘기도 하고 분위기가 아주 가족 같아.
지금 이거 마셔.
네. 제가 꿈꾸던 가족 같은 병원이네요. 나영 씨는 결국 암을 이겨내지 못하고 한 달 후쯤 사망했다.
사람들에게 말한 것과 달리 끝내 목숨을 잃고 말았던 나영.
그만하지. 박 선생 그만 내려오고.
원장아, 왜 그래?
야, 이만! 정신 차려!
오늘 소개한 작품 내과 박원장은 티빙에서 최근 선보인 티빙 오리지널 드라마인데요. 공개 전 이서진 배우의 미친 포스터 하나로 이미 큰 기대를 모으고 있는 작품이었죠. 저 또한 굉장히 기대하고 있던 작품 중 하나였는데 직접 보고 나니 정말 짜임새 있는 각본과 배우들의 신들린 연기력에 시종일관 지루할 틈 없이 2화까지 단번에 보게 되었습니다. 제 소개 영상을 보시고 취향에 맞다 판단되시는 분들은 티빙에서 시청 가능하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About Time 였습니다.